오늘은 유기화학의 아주 핵심적인 구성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알코올, 페놀, 그리고 에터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세 분자는요, 마치 한 가족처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답니다.
자, 그럼 이 화학 가족의 족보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볼까요? 먼저 가족 전체를 한번 훑어보고 그 다음에 각 구성원의 개성 넘치는 특징들을 하나하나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어디에 쓰이는지 마지막으로 이들의 먼 친척까지 만나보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정말 뜻밖에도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바로 그 분자, 네, 바로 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가족을 이해하려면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바로 이 하이드록실기, 마이너스 오에이치인데요. 이 녀석의 존재, 그리고 얘가 어디에 붙어 있느냐가 앞으로 벌어질 모든 일에 열쇠를 쥐고 있죠.
이 그림을 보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물을 부모 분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알코올이랑 에터는 뭐냐? 바로 그 자식들인 셈이죠. 물의 수소 하나가 유기그룹, 즉 탄소 덩어리로 바뀌면 알코올이 되고 두 개 다 바뀌면 에터가 되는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자, 그럼 이 집안의 스타 플레이어부터 만나볼까요? 가장 유명하고 또 가장 쓰임새가 많은 첫째, 바로 알코올입니다. 알코올이 뭐냐? 아주 간단해요. 그냥 삼 피 삼성 혼성 탄소 원자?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일반적인 탄소 사슬에 마이너스 오에이치기가 턱 하고 붙어있는 분자. 그게 바로 알코올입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우리가 마시는 술의 성분인 에탄올은 왜 상온에서 액체일까요? 분자량은 거의 똑같은 프로페인은 가스인데 말이죠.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 비밀은 바로 수소 결합에 있습니다. 바로 저 마이너스 오에이치기 때문인데요. 이 녀석 때문에 알코올 분자들이 서로를 막 끌어당기는 거예요. 자석처럼요. 그러니까 이 분자들을 떼어내서 기체로 만들려면, 즉 끓이려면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끓는 점이 저렇게나 높은 겁니다. 자, 이번에는 좀 더 까다롭고 세련된 사촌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바로 페놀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조금 더 드라마틱해집니다.
페놀은 뭐냐면요. 알코올이랑 비슷한데 딱 한 가지가 달라요. 오에이치기가 평평하고 아주 안정적인 벤젠 같은 방향족 고리에 직접 딱 붙어있는 형태죠.
그런데 이 작은 차이 하나가 정말 어마어마한 결과를 낳습니다. 페놀은요, 일반 알코올보다 산성도가 무려 백만 배나 더 강해요. 백만 배요? 정말 놀랍죠?
아니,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 비밀은 바로 이 짝염기의 안정성에 있습니다. 보세요. 알코올이 양성자를 잃으면 음전하가 저 산소 원자에 꼼짝없이 갇혀서 아주 불안해요. 그런데 페놀은요, 양성자를 떼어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남은 음전하가 고리 전체를 뱅뱅 돌면서 분산되거든요. 이걸 공명 안정화라고 하는데 덕분에 훨씬 안정적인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 양성자를 더 쉽게 내놓는 거고요.
자, 이제 이 집안의 마지막 멤버입니다. 좀 조용하고 다른 애들이랑 잘 안 어울리는 그런 형제죠. 바로 에터입니다.
에터는 오에이치기가 아니요 없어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자기들끼리 수소 결합을 못하겠죠? 그래서 끓는 점도 알코올보다 훨씬 낮고요. 게다가 산, 염기 뭐 이런 애들이랑 반응도 거의 안 해요. 한마디로 좀 무뚝뚝한 녀석인데 바로 그 성질 때문에 다른 물질들을 녹이는 용매로는 아주 기가 막히게 쓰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 분자들 실제로 실험실에선 어떻게 만들고 또 우리 생활 속 어디에 쓰이고 있을까요?
알코올을 만드는 아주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카보닐 화합물을 환원시키는 건데요. 화학자들은 마치 연장을 고르는 목수처럼 상황에 맞는 시약을 씁니다. 예를 들어 엔에이비에이치포, 이건 알데하이드랑 케톤만 콕 집어서 환원시키는 아주 정교한 도구고요. 반면에 엘아이에이엘에이치포는 에스터, 카복실산까지 거의 모든 걸 다 환원시키는 그야말로 파워 툴 같은 녀석이죠.
환원의 반대는 산화겠죠? 알코올을 산화시킬 수도 있는데요. 일 차 알코올의 경우 피씨씨 같은 약한 산화제를 쓰면 알데하이드에서 딱 멈출 수 있고요. 크로뮴산 같은 강력한 녀석을 쓰며 아예 끝까지 가서 카복실산을 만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에터는 어떻게 만들까요? 윌리엄슨 합성법이라는 아주 클래식하고 유명한 방법이 있는데요. 이건 이 단계 레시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단계, 알코올을 강염기로 처리해서 강력한 공격수로 변신시킨다. 이 단계, 이 공격수가 알킬 할라이드를 공격해서 결합하면 짜잔! 에터가 만들어지는 거죠. 아주 효율적입니다. 페놀은 또 자기만의 특기가 있어요. 바로 산화 반응을 통해 퀴논이라는 특별한 화합물을 만든다는 거죠. 근데 이 퀴논이라는 게 그냥 실험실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몸속에 있어요. 유비퀴논, 다른 말로 코엔자임 큐라고 들어보셨죠? 바로 이 녀석이 우리 세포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아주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정말 신기하죠?
자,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요. 떠나기 전에 이 가족의 먼 친척들도 한번 만나보고 가시죠. 만약 이 가족의 중심 원자인 산소가 황으로 바뀐다면 어떻게 될까요?
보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알코올의 산소, O가 황, S로 바뀌면 사이올, 에터의 산소가 황으로 바뀌면 설파이드가 되는 거예요.
구조도 비슷하고 이름 붙이는 방식도 거의 똑같죠. 그냥 사촌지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오늘 우리는 산소 원자 하나에서 시작된 이 화학 가족의 이야기가 결국 수소결합과 산성도라는 키워드로 이어진다는 걸 봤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 중심에 있는 산소 원자 자체를 황이나 혹은 질소 같은 다른 원자로 바꾼다면 그때는 또 어떤 새로운 세계가, 어떤 놀라운 화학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유기화학의 매력은 바로 이런 끝없는 상상력에 있는 것 같습니다.